카타리나, 반가워요. 이렇게 만나서 영광이에요. <laughs> 오늘부터 당신은 가정교사를 맡게 됐어요. 잘 부탁해요.
당신 말이야, 귀족인데 공방에 제자로 들어갔다며?
네, 맞아요. 신기하죠?
아, 이상해.
에?
게다가 무거운 짐을 사 층까지 직접 옮겼다며?
아,
상스럽게 귀족이라다니 비상식적이야. 게다가 뭔가 어린애 같고 말이야.
아, 그래도 열심히.
나에게도 짐을 옮기라고 했음이야. 그런 가정교사는 필요 없어. 하, 어머니가 돌아오실 때까지 좀 잘래. 깨우지 마.
저기...
자기소개는 이미 끝났잖아. 당신에 관해서는 그 이상 관심 없어.
하지만 카타리나...
시끄럽네. 난 졸리단 말이야.